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. 오늘 저는 집에 안 있고 아침부터 외식하고요. 어디를 갈 생각이냐면 여기, 여기를 갈 생각입니다. 아메리카노 이천 원에 제주도 동네에서 운영하는 카페에 가볼 생각입니다. 무릉외갓집이라는 곳으로 출발합니다. 출발! 자, 무릉외갓집에 도착! 이곳은 폐교, 초등학교를 카페로 만든 곳 같아요. 베스트 드라이버. 중간에 한 번에 싹 들어왔죠? 도착! 짜잔! 무릉외갓집 복합문화농장. 아유, 예쁘게 말 또 정했네. 진짜 딱 제가 살고 있는 동네네요.
있는데요. 폐교하는 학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나무들이 낡았는데 수스럽다. 예쁘죠? 둥근 마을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.
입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곳은요, 무릉외갓집이라고 중간에 학교 복도인 것 같죠? 복도에다가 어, 어, 나름 책도 관리를 해놓고요. 너무 잘 해놨어요. 마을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그런지 제주도 제철 먹을거리 정기구독으로 만나요. 이렇게 해서, 오, 그쵸. 무릉외갓집. 어, 이렇게 소개지도 있네. 안내지 이런 거. 동네 안내지. 와, 좋다. 무릉리는 이런 또 마을 회관같이 운영을 하네요. 직접 농사 지은 것들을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. 굿즈도 그렇고. 어, 마을 꿀. 훌륭한데요? 갤러리도 있습니다. 갤러리. 마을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걸 또 처음 알았네. 얘기만 들었었는데 직접 이렇게 오니까 체험할 수 있는 곳도 많고, 어, 이쁘네요. 다시 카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역시 제주는 오렌지 굿즈 상품 직접 만드시는 것 같아요. 가격표. 지역 분들이 이렇게 농사진 것도 직접 파네요. 미니양, 오렌지, 타이백.
어, 간장도 팔고 뭐 미숫가루. 음, 완전 색다른데요? 어, 이거 제가 좋아하는 그물 시장 바구니도 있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기자기하죠?
제주에 있는 사회적 기업에서 중증 발달 장애인 친구들이 바리스타는 힘들어도 로스팅을 가르쳤는데 그렇게 원두색 변하는 것까지 체크해가면서 열심히 잘 볶더래요.
아, 중증 발달. 음.
그래서 아까 구매하신 오란다도 같은 거 선생님. 음.
아, 착한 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.
네, 선생님 오늘 착한 일을 커피 드시고 오란다 드시고 두 개나 하신 겁니다.
음, 그럽니다. 감사합니다. 센스 있는데 뭐라고 적었어? 배짱이 언니. <laughs> 이 배짱이 언니는 누구냐면요. 이분이에요, 이분.
여기요.
뒤통수. <laughs> 제 유튜브에 많이 출연하는 그분.
마지막 거 한 거 한 잔.
<laughs> 짠! 이런 것도 있어요. 제주살이 능력고사. 예상 문제집. 완전 웃긴다. 어떡하면 좋아. 아, 학교라서 이런 거를 미치겠다. 그 어렸을 때 우리 하던 색칠 공부인데, 색칠 공부? 어, 마음에 들어. 이거 하나 사야겠다. 두 개 사면은 하나 준대요. 이렇게 사겠습니다. 캡, 미, 미화향을 먹어보겠습니다.
화향.
이거는 무슨 종류예요? 귤의 종류가 아니지. 망감류?
귤, 귤 종류입니다.
귤 종류입니까? 뭐 종류가 많아요. 일단 제주도에는 귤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저도 지금 어, 많이 헷갈립니다. 잘 몰라요. 이거 공부 중이에요.
도민도 잘 모릅니다.
네. 또 까먹었어요. 이거 뭐라고요? 미, 미화향, 미화향?
미화향. 미하야.
<laughs> 어.
미하야라고 미하야. 일본에서 온 품종이라서요. 네. 미가 열매고 하야가 빠르다라는 형용사를 나와서 열매가 빨리 좀 열려가지고 미하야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, 열매가 빨리 열린다. 네, 들으셨죠? 일본에서 유래된 말이래요. 어, 이거 뭐예요?
선생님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얘는 동백 비타민 젤리고요.
네.
얘는 돌멩이 아니니까 저를 믿고 드셔보십시오.
뭐예요? 젤리예요?
몰라, 조심해.
돌멩이.
보장하신댔어.
음!
맛있네.
크런치.
응. 내가 좋아하는 거.
크런치 맛. 음.
어, 좀 이따 알.
얼굴.